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네. 여러분 갑진년 새해 이렇게 여러분에게 갑진년에 뭐 드리고 싶어요? 선물을. 값진 선물을 드리고 싶다. 여러분의 삶이 값진 삶이 되도록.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성인으로 추앙받고 계시는 퇴계 이황 선생님을 모시고 생전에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었지만 들려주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제가 소통해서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씩 여러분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오늘날 일본이 저만큼 번창해서 세계에 2위까지 올라가는 나라로 될 수 있었던 그 바탕에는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오늘날 일본이 우뚝 설 수 있었다 하는 것을 메이지 유신 때 공부해서 바탕을 깔 때 이황 선생님 가르침으로 이렇게 실전에 사용해서 오늘날 우뚝 설 수 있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성인으로 와서 이렇게 가셨던 이황 선생님, 예. 그러니까 우리는 친근하게 이황 할아버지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부터 갑진년의 새 선물로 값진 인생 살으라고 이황 할아버지가 들려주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한 단락씩 한 단락씩 나누도록 합니다. 먼저 이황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제목을 하나 붙이자. 그래서 삶의 도라고 이렇게 제목을 하나 딱 붙이고 삶의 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제일 번째 삶의 도라면 첫 번째는 삶이란 무엇인가, 이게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두 번째 여기에 도는 자연히 알게 되겠죠. 도란 무엇인가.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삶의 도란 무엇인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하실 때 개념을 먼저 딱 잡으시면 됩니다. 삶이란 여러분들이 인생살이에서 여러분들 살면서 되게 고달팠던 시간들, 힘들었던 시간들 있죠. 그걸 어떻게 이겨내서 살아남았잖아요. 그럴 때 그 이겨내서 살아남을 때 나오는 뭐예요? 지혜가 있잖아요. 그 지혜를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고달팠던 시간, 힘들었던 시간, 이걸 여러분들이 극복하면서 살아남은, 이때 여러분 극복하면서 살아남을 때 뭐가 나와요? 그 지혜가 있다, 지혜. 그 지혜를 이렇게 전달해 주는 것이 삶이다. 와, 이렇게 개념을 정리해서 이야기해 줬습니다. 보통 우리는 내가 힘들게 어렵게 살아도 그냥 그게 내 삶이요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 삶을 여러분들이 그때 극복했던 지혜를 전달해 주는 것을 삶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래서 지구는 인간으로 돌아가니까 시작이 끝이다 해서 벌써 이렇게 출발부터 전달해 줘야지 이런 생각으로 하셨다는 게 역시 보통 분과 다르구나 하는 걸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질문했어요. 왜 전달해 주는 것이 삶입니까? 이렇게 여쭤보니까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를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자신은 늘 하늘, 땅, 사람들, 모든 인연들 도움 덕분에 살아간다는 걸 깨닫게 되고, 그때 늘 고마움이 솟구쳐 올라오니까 그것을 내가 표현을 해야 되고 고마움 표현, 보답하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지혜를 전달해 주는 게 고마움의 표현이요 보답하는 행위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살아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도란 무엇인가 하니까 도란 너무나 다르게 이야기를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도란 첫 번째는 자리를 펴고 누워서, 우와, 이런 말을 할 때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하늘과 땅의 기를 받아서, 하늘과 땅의 기를 받아서 그 에너지를 그때 받아서 그대로 방출하는 에너지, 여기 받아서 그대로 방출하는 에너지.
에너지를 도라고 한다. 와, 이런 생각 여러분 해봤습니까? 이걸 도라고 한다는 거야. 우와. 그래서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역시 이해가 쉽지 않죠. 아니, 도가 자리를 펴고 누워가지고 하늘 땅 기를 받아가 그 에너지 방출한 게 도다, 이런 생각을 꿈에도 못 해봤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자리를 펴고 누웠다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하니까 이게 바로 본래 자리로 돌아갔다. 이렇게 본래 자리로. 그런 뜻이고, 하늘과 땅의 기를 받아서 이 말은 우리가 자연의 법칙과 함께 돌아간다. 자연의 법칙과 함께. 그럼 그대로 방출하는 에너지 이 말은 서로 그 에너지를 주고받는 한 몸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 늘 주고받는 것, 이게 바로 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풀어서 그 뜻을 살펴보니까 아, 덕분스쿨에서 배우는 거하고 같네. 덕분스쿨에서는 삶이란 이렇게 살린다는 뜻이라죠. 살린다는 뜻. 예, 삶이란 살린다는 뜻인데 또 똑같아요. 보십시오. 고달픈 삶이나 힘들었던 삶에서 그걸 극복할 때 필요했던 그 지혜를 가지고 전달해 주니까 어떻게 돼요? 살아나겠죠. 아, 똑같아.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본래 자리를 회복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연의 법칙과 함께 돌아가면서 한 몸인 줄 알고 서로 나누는 것. 이게 우리 덕분스쿨의 이게 뭐예요? 도란 거꾸로 간다 해서 거꾸로가 뭐예요? 생각하기 이전, 즉 본래 자리. 아, 그러고 보니까 내용은 깊이 들어가니 일치하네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이제 삶의 도란 무엇인가 하니까 이게 삶 속에서 하늘과 땅, 또 사람들 도움 덕분에 살아간다는 걸 요걸 먼저 깨달아서 1차로 깨달아서 그 지혜를 갖고, 자, 그 지혜를 활용하고 이렇게 해요. 갖고 그 지혜를 강조하셨네. 지혜를 활용하고.
자, 활용하면서 살아왔다. 이렇게 자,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그 지혜를 활용하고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것이 삶의 도다. 자, 그래서 그러므로 양 할아버지께서는 평생 나는 도를 닦으면서 살았다. 이렇게. 자, 평생 나는 도를 닦으면서 살았다. 그 말은 평생 삶의 지혜를 활용하면서, 이 삶의 지혜를 활용하면서 평생 삶의 지혜를 활용하면서 살아왔다는 뜻이다. 자, 삶의 지혜, 그래서 삶의 도라 그러고, 이 삶의 지혜를, 자, 삶의 지혜를 지금 시대에 맞게 풀어서 하나하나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겠다. 여기 삶의 지혜를 지금 시대에 맞게 풀어서 앞으로 이야기를 쭉 들려주겠다. 이게 오늘 첫 시간 양 할아버지, 우리 퇴계 양 선생님 이렇게 학교 또 많이 배웠는데요. 퇴계 양 선생님은 여러분이 성악 10도라는 책을 남겨놓았는데, 제가 덕분 스쿨에서는 그 실내반에 올라가면 그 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 이 할아버지께서 쓰신 성악 집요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요. 그래서 덕분 스쿨에서는 성인들의 가르침을 낱낱이 다 공부합니다. 대학, 논어, 명자, 중용, 주역, 꾸란, 탈무드, 성경, 불경, 천부경, 삼일신고 이런 거 다 하고, 성악 10도, 성악 집요 막 이런 거 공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날 삶의 도라는 이름으로 우리 곁에 성인으로 왔다 가시고 지금 함께 계시고 있는 퇴계 이황 선생님, 저 이황 할아버지의 말씀을 새해 갑진년에 값진 삶을 살도록 삶의 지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때서요? 여러분 기대가 되지요? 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